이제 에베소 숙소를 떠났습니다. 출발했습니다. 그래가지고 택시를 타고 어, 팔백 리라, 팔백 리라에 어, 이제 합의해서 택시를 타고 성모 마리아의 집, 마리아 하우스로 가는 중입니다. 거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약 한 십 분 좀 더 걸릴 것 같고, 거기서 마리아의 집을 에, 마지막으로 보고 이즈미르로 가려고 합니다. 아, 한국에는 뭐 눈도 오고 굉장히 춥다고 들었는데 여기는 지금 날씨가 아, 영상 이십 도, 지금 영상 이십 도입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은 마리아 하우스.
그, 어, 프런트에 있는 그 가방 들어다니는 사람 있잖아.
어,
그 눈빛이 서운한 눈빛이야.
그래?
어, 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
아, 사람도 별로 없었고 또 우리하고 대화를 많이 했잖아.
어, 어. 그러니까 헤어질 때의 그런 아쉬움, 그 눈빛이 그 진짜 잘 가라는.
아,
그러니까 여행 그걸 하면, 여행업을 하면 그런 문제도 있을 것 같아. 매번 아쉬움, 매번 헤어짐.
아, 어제 여기 왔던 데인가? 여기 왔던 데구나. 여기를 지나가는구나.
음.
아, here is Ephesus. Ephesus. 오케이. 어제 왔던 에페수스를 지나서 어, 또 산 쪽으로 올라갑니다. 산 쪽으로 쭉 올라가서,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아, 여기 마리아 동상이 여기 보입니다. 마리아 동상이 여기 보입니다. 여기 마리아의 집은 어, 예수 그리스도가 사도 요한한테 에, 어머니, 그러니까 마리아를 부탁했고, 그래서 사도 요한이 예수가 죽은 다음에 이쪽 에베소로 모시고 와서 여기서 모셨습니다. 사실은 그것이 사실이냐 아니냐에 대한 논의가 어, 있었는데 에, 어떤 수녀가 꿈을 꿨어요. 근데 그 꿈에서, 그러니까 뭐 계시라고 해야 될지, 어, 그 꿈이 또 어, 이렇게 맞춰보니까 어, 정확하게 맞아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로마 교황이 최종적으로 선포를 했습니다. 여기가 맞다. 그래서 어, 여기로 뭐 그때까지 어디서 살아서 어디서 돌아가셨는지는 몰랐었는데 그 이후부터는 여기가 어, 마리아의 집이다, 이렇게 최종 어, 확정이 된 상태입니다.
어, 어. 그래, 소나무 많은데 소나무 못 봤는데. 여기 와서 소나무를 거의 못 봤는데 여기는 소나무가 많습니다. 어, 소나무가 많은 걸 보니까 여기가 한국의 산인 것도 같고 헷갈립니다.
아, 여기서 바다가 보여요, 솔직히.
여기가 바다가 보일 수밖에 없어.
어, 에페소니까.
아, 그렇지. 그러니까 에페소의 원형 경기장에서 그 로마 로드, 항구까지 가는 로마 로드를 가다가 왼편 쪽으로 가면 마리아 하우스가 있다고 그랬거든.
어, 어,
그러니까 항구 쪽으로 가다가 왼편 쪽으로 있으니까 여기가 이제 그 위에 산 꼭대기인 거지.
어.
You take it.
야, 티켓?
Kolay gelsin. 티켓? 어, 잠깐만.
여기에 이제 마리아의 집이라는 데 왔는데 입장료가 한 사람당 한 사람 사백 리라, 두 사람이니까 팔백 리라, 택시비 팔백 리라, 그래서 천육백 리라. 이야, 대단하네요. 내가 블로그에서 볼 때는 현수빠 지금 몇 시야?
지금
어.
열두 시 이십이 분.
그럼 빨리 가야 돼. 우리 밥 먹을 시간이.
어, 그러니까 한 시간 채울 필요 없어.
어.
빨리 가서 밥 먹고.
음, 마리아 하우스가 이쪽으로 간답니다.
여기는 마리아 하우스입니다. 성모 마리아의 집. 아, 이 여사는 저기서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새소리가 좋으네요. 여기가 아주 산 정상입니다. 산 정상. 여긴가? Here is Maria house.
Yes.
Yeah. 아, entrance?
Yes.
Yeah, thank you.
아, 이게 성모 마리아의 집이지?
어. 교황이 진짜라 그러면 진짠가? 교황, 교황이 말하면 법이요?
로마 바티칸에서 어? 여러 가지 자료를 다 분석한 결과 동의를 한 거야.
여기는 카메라를 켤 수 없습니다. 그냥 이런 뭐 돌 흙집, 아, 겉에만 볼 수밖에 없어요. 여기에서 잠시라도 머물렀겠지요. 아무도 모르니까 수녀 꿈에 나타나서 여기다라는 계시를 받고 또 그 외에 또 뭐 여러 가지 자료 조사에 의해서 그랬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해서 이제 여기가 마리아의 집이 된 거고, 지금은 속은 그냥 작은 교회처럼 마리아 상이 있고 뭐 기도하는 곳이 의자가 양쪽에 몇 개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 거기 앉아서 이제 기도하시는 분도 있네요. 여기 관계자인지는 알 수 없으나. 네. 이게 뭐 끝이라고 봐야죠. 여기는. 그렇게 삼식 씨가 여기로 오고 싶어 했는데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어쨌든 뭐 꼭 이 집이 아니어도 이 근처에 한 번은 왔다 가지 않았을까요? 에베소에서 어, 사도 요한이 마리아를 이제 모시고 오고. 삼식 씨 어때요? 그렇게 원하던 음, 곳에 여기 왔는데 특별한 감흥이 있습니까?
이렇게 놀리지 마요. 내가 물어봤더니 사도 바울도 여기를 왔다 갔대요.
아니, 뭘, 어, 사오, 사도 바울도 여기를 왔다 갔대요?
어.
어,
사도 바울도.
왜?
어?
왜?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성모 마리아니까, 엄마 성모 마리아니까 왔다 갔지.
음, 음. 여기에 만나러?
그랬겠지.
아, 그래?
그 사진도 있잖아.
몰라.
그 다시 가봐?
어, 어,
어? 그 찍진 못하고 그냥 보기만 해야 돼.
어, 어,
내가 물어봤더니 내가 Saint Paul?
어,
어, came here? 그랬더니 yes, yes 이러더라고.
어. 아, 진짜?
삼식 씨는 여기 동네 사람 있고 막 이런 건 줄 알았지?
여기?
어. 동네가 이루어져, 마을이 이루어져가지고 막 이런 건 줄 알았지.
아유, 에이, 그, 그.
어?
아니, 내가 저기, 저, 저 유튜브를 보고 왔는데 뭘 그런 얘기를 해. 유튜브에 저 동네, 뭐 마을 사람들 뭐 돌아다니고 그런 거 나와?
그 사람.
자기는 지금 뭐, 지금 조금 꼬라지가 난 것 같아.
<laughs> 자기는, 어, 이렇게 예쁜.
아니, 말 표현이 그렇잖아.
<laughs> 아니, 자기가 마을이라고 그랬잖아. 삼식 씨가 마을이라고 그랬잖아. 예수 엄마가 살던 마을. 내가 그래서 마을 아니라고 그랬잖아.
여기야, 여기, 여기.
아니야.
Yeah. For the water.
어?
For the water. Water, water. Yeah.
아, Parking lot?
왜 글리 가시지?
That way parking lot? Parking lot?
This way on exit. On the right. This way exit.
그러니까 올라가야 되잖아. 여기 내려갔다가 다시.
하여간 이제는 여기 관리인 아저씨 말도 안 듣네. 아, 대단해.
아니, 저기는 오르락내리락 안 해도 되는데 여기는 오르락내리락 하니까 싫어서 그러지.
아니, 싫으나 마나나 관리인 아저씨가 가라는 대로 가야지.
여기 다시 오.
왜? 자기 말이 맞아? 관리인 아저씨 말이 맞아?
아, 여기 그거다. 삼식씨. 여기 약수터야. 약수터.
몰라?
안 나오네? 껐나 보다. 여기가 약수터야. 그러니까 여기에 집이 있으니까 물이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여기가 약수.
응.
여기가 약수터예요. 저 위에 집이 있으니까 물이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습니까? 여긴 지금 수도를 해놨는데, 어, 약수터란. 자, 이제 바이바이. 여기가 진짜 약수터인가? 아유, 사람 많이 와도 다 되겠네. 네 개나 있어. 약수터. 삼식씨, 소원지, 소원지 갖고 왔어요? 어머. <laughs> 소원지가 없으니까. 삼식씨.
열쇠처럼 자물쇠 걸어놓은 것처럼. 삼식씨, 소원지 가지고 오셨냐고.
여기 뭐 마스크 갖다 걸어놨어.
코로나 종식을 위해서 바람을 넣은 거지.
마스크 갖다 걸어놓고 거 보니까 마스크 갖다 놓고
아유, 그런 아주 말씀도 안 되시는 말씀을 하시네. 소원지, 사람들의 소원. 바람지기. 우리 삼식씨 소원풀이 하셨습니다. 우리 삼식씨 계속 소원풀이 하고 있는 중.
자, 이제 밥 먹으러 가세. 성모 마리아의 집 다 보고 이제 나갑니다. Pamucak Beach. Yeah.
아, beach.
어? Yeah, Pamucak Beach.
버무잭 Beach.
Beach, yeah.
버무잭 Beach. 여기가 그 에페소에서 항구로 이제 그 이어지는 어제 그 길. 근데 그 퇴적작용에 의해서 어, 에페소하고 연결된 바로 그 항구가 없어졌죠. 저희가 이제 멀리 보이는 바다가 해변. 앞에 이렇게 버무잭 Beach. 다 내렸.
다 보이네. 아, 셀축.
Beats drifting in the air.
아, 저기 보이는 마을이 셀축.
Laid back vibes, we just don't care.
여기는 에페소. 에페소스.
Mellow groove deep into the night. Lost in the lo-fi, we come alive. Dancing in the dark.